그렇습니다. 바로 여러분 워너원입니다. 네, 라이언 그리고 박민현 여러분과 함께 눈을 맞추시면서 자, 포즈 한번 주시죠. 자, 정면 보면서 네. 아, 좋아요. 정면. 자, 이어서 포즈는 다양하게 좀 부탁드려볼까요? 자, 하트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좋아요. 네. 아, 자, 한 발짝만 네, 뒤로 와주시고요. 네, 워너원과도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여러분과 손 한번 손인사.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자, 그리고 앞에 2층, 3층 쭉 한번 주세요. 네. 그리고 왼쪽입니다. 네, 뒤도 한번 봐주세요. 뒤에도. 아. 자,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가져다 주시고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와, 둘 뭐야?
안녕하세요. 아, 대단합니다. 네. 오늘이 8월 1일. 네. 저는 뭐 대본에 없는 얘기지만 8월 7일 바로 이곳에서 워너원이 데뷔를 했던 네, 바로 이 장소에서 네, 여러분에게 또 인사를 또 드리는데 대세라는 말이 부족하죠. 네, 부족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소감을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네, 함께하는 소감, 저희가 이렇게 코리아 뮤직 페스티벌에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두 번째 출연하게 됐는데 오늘 뜨겁게 잘 불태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워너블!
아, 네. 지난 6월 서울을 시작으로 미국, 대만, 일본, 싱가포르, 홍콩 등 쉴 새 없이 월드 투어를 하고 있고 또 각종 행사, 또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데 wannaone 컨디션 괜찮아요? 어떠세요?
우리 워너블도 봐서 굉장히 신나고 새롭고 행복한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네. 아, 역시 음악 중심 MC라 말을 잘하는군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곳에 워너원을 사랑하는 우리 워너블 중에서 또 팬레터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자, 어떤 분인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소개를 직접. 네. 네, 어떤 분이신지 사연을 소개해 주세요.
네. 워너원과 함께하는 워너블 박유송님입니다. To be one이 되기 위해 활활 타올랐던 그 모습이 이젠 오빠들의 에너제틱한 꽃길에 꽃잎이 되어줬네요. 저희 워너블은 이제 오빠들의 영원한 행복을 워너비 되어 이 자리에 오기까지의 모든 힘듦이 꽃잎이 되어 오빠들의 앞에 장식해 놓을 거예요. 이제 우리 워너블은 nothing without you, 오빠 뒤에 있었기에 뷰티풀했던 그 모든 순간을 영원히 갖고 싶어요. Twilight 했던 이 무대를 위해 노력해 주었던 우리 오빠들이 골드처럼 빛나요. 그리고 한 가지 약속해요. 워너원, 워너블 모두 다치지 않겠다고. We are one 이 되어서 이 약속을 지키면 좋겠어요. 이제 우리 워너블은 보여요. 오빠들의 노력이 제가 너의 이름을 부를 때 오빠들도 우리의 이름을 가슴속에 새겨주세요. 오빠들이 땀 흘리고 덥고 그런 곳에서 힘들게 연습하여 이 자리에 섰으니 이젠 휴식 시간을 켜줘. 모래시계 모래가 다 떨어져도 11 하는 우리 오빠들을 매일매일 영원 플러스 1이라도 더 보고 싶어요. 캥거루 같은 그 활발함 잊지 말아주세요. 워너원과 함께하는 박유성 올림.
아, 네.
저희 곡들로 편지를 써주셨네요.
네. 중간에 네, 다비드 홍이 사연을 읽을 때 카메라가 우리 워너 멤버들 얼굴을 쭉 이렇게 왔거든요. 약간 나레이션 같기도 하고 기분이 묘하네요. 네. 자, 오늘 팬레터 당첨자. 네. 지금 왜 여기 있는 팬분들이 소리 지르는지 모르시죠? 네, 바로 황민현 군, 아, 그쵸. 지금 황민현 군도 지금 네. 포즈를 네, 잡고 있습니다. 네. 아까 전에 황민현 씨의 그 황민현 군의 얼굴이 잡혀서 아마 네, 많은 분들이 깜짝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 쭉쭉쭉 네, 갑니다. 자, 뛰어내려야죠. 필요해요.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에 네. 지금 이곳에 그 팬레터의 당첨자 우리 워너블 주인공이죠. 박유성 우리 또 주인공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듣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꼭 우리 워너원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다 같이.
네. 네. 네, 선창을 하겠습니다.
다 같이. 네.
네. 박유성! 우리 워너블 사랑해!
예. 네. 아, 좋습니다. 우리 워너블 사랑해. 네, 박유성 우리 워너블 사랑해. 맨 마지막 네, 나이관리까지 하트를 보냈습니다. 오늘 스페셜한 무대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무대인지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제가 그 3부의 주제에 맞게 Summer Thing이라는 그 주제에 맞게 해서 아마 설레고 그리고 저희 팬분들이 또 함께 같이 즐길 수 있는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네.
다 같이 즐겨주세요.
네. 아, 좋습니다. 자, 이제 워너원과 또 플라워 카페 마지막 아티스트인데 그 전에 강다니엘 씨, 강다니엘 군, 다니엘 군, 간만에 저 MC 등록 만나는데 내동 인사법 한번 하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아, 그래요. 와, 잘 지냈어요? 아, 오랜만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요.
아, 네. 그를 여전히 기억을 하고 있군요. 대단합니다. 자, 이제 워너원을 여러분과 네, 또 플라워 카페 마지막 아티스트 워너원과 또 네, 아쉬운 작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받아주시고요. 자, 워너원! 자, 이제 다시 한번 플라워 카페 걸으면서 퇴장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인사해주시고 퇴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워너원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네, 이쪽으로 퇴장을, 네. 퇴장을, 네. 자, 퇴장. 아, 잠시 뒤에 워너원과 네. 아, 그래요. 네, 또, 네. 황민현! 황민현! 황민현!